할렐루야. 하나님께는 영광, 우리들에게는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통령 보좌관이 대통령에게 달려와서 말하더랍니다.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뭐요? 대통령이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보좌관이 그러더랍니다. 저기 김정은이 어제 죽었답니다. 북한에서요, 남한하고 통일 협상을 하자고 연락이 왔습니다. 대통령이 흥분해서 묻습니다. 정말인가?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다니. 근데 나쁜 소식은 뭐지? 그랬더니 그 보좌관이 그러더랍니다. 근데 그게 오보랍니다. 가짜 뉴스. <laughs> 슐로모 브레니츠라고 하는 유대인 심리학자가 있는데 이분이 희망, 소망이 사람에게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알고 싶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심리학자로서. 그래서 군인들을 네 그룹으로 나눠서 이제 실험을 해봤습니다. 이들이 전부 다 20km를 달리게 할 건데 정보를 다르게 줬어요. 그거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고 싶어서 첫 그룹한테는 아주 정확한 정보를 줬습니다. 그래서 20km 달린다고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뛰게 하고 5km마다 5km 됐습니다. 10km 됐습니다. 15km 됐습니다. 이렇게 쭉 가르쳐줬어요. 두 번째 그룹한테는 아무런 정보를 주지 않았습니다. 몇 킬로 뛰는지도 얘기 안 하고 중간에도 설명 안 하고 그냥 오래 뛸 거라고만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룹은 15km를 뛸 거다. 거짓 정보죠. 그래도 20km보다는 좀 희망적이잖아요. 그렇게 뛰면 어떨까? 그리고 잘못된 거지만 한 14km쯤 됐을 때 20km 뛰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말을 바꿨어요. 처음에는 희망적이지만 나중에 절망적으로 바뀔 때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싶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그룹한테는 25km를 달릴 거다. 제일 힘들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가장 비관적인 정보를 줬죠. 그런데 이들이 14km 뛰었을 때 명령을 바꿔서 20km만 뛰면 된다 이랬습니다. 처음에는 희망이 없지만 마지막에 희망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는 병사들의 스트레스 레벨을 수준을 측정해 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적은 스트레스를 받은 팀이 어디고 가장 많이 스트레스 받은 팀이 어딜까요? 대부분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제일 스트레스를 적게 받은 사람은 첫 번째 그룹입니다. 그러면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받은 사람은 누구냐? 두 번째예요. 아무 정보가 없는 사람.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 심리학자가 두 가지 분명한 걸 깨달았는데, 첫째, 아무 정보가 없는 것보다는 잘못됐어도 정보가 있는 게 낫다. 네.
설사 잘못됐다 할지라도. 그래서요, 우리가 유경험자한테 묻는 게 도움이 돼요. 그 사람 말이 다 맞지 않아도, 틀린 부분이 있어도 그 부모님 말씀 듣는 것도 도움이 되고, 그분이 하나님은 아니지만 그래도 도움되는 게 있거든요. 아무 정보 없는 것보단 정보가 있는 게 낫습니다. 두 번째, 그런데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바른 정보예요. 바른 정보를 가지고 있는 데서 가장 강력한 힘이 생기는 거예요. 아닌데도 뭐 그렇다고 얘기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딱 그대로 얘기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게 심리적으로 판명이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혹은 뭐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원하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의 하나님도 되시나요? 아무 반응들이 없으신데, 자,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이다 이런 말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확실해요. 예. 로마서 15장 13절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이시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스트레스를 덜 받아야 정상이죠. 세상 사람들보다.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간혹 교회를 다니기는 하지만 세상 사람들보다 전혀 스트레스를 덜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스트레스에 쌓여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정확하지 않은 정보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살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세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희망, 소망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소망이 주는 힘을 얻지 못하고 사는 사람, 그리고 소망이 있는 삶, 이런 삶을 사는 사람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바로 제대로 된 지식, 제대로 된 정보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하고 상당히 관련이 있습니다. 귀 기울여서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그래서 소망이 있는 삶을 꼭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선 소망이 없는 삶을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교회를 다니는데도 별로 소망이 없는 사람들 보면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이들은 기도를 잘 하지 않습니다. 참 재미없는 말 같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소망은 언제 필요합니까? 앞에 뭔가 어려움이 있을 때 특별히 더 필요하잖아요. 내 능력 그리고 앞에 있는 어려움, 이 관계에서 내 능력이 크면 이 어려움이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어려움이 내 능력보다 훨씬 크다. 그럼 아무래도 고민을 하게 될 수밖에 없죠. 바로 이런 시기에 우리한테 필요한 게 소망입니다. 근데 어디에선가 해결점을 발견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는 게 소망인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해결점을 사람 혹은 환경 혹은 어떤 일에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뭔가 해결하기 위해서 움직입니다. 고민도 많이 해요.
근데 왜 그렇습니까? 해결 방안, 소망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그 고민이 너무 과증해지면 자살 생각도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가 자살이 거의 변하지 않고 세계 1위잖아요. 10대, 20대들 죽는 거 1위가 다 자살입니다. 근데 보면은요, 옛날에 비해서 확실히 기도를 덜해요. 기도 잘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불의한 재판관에게 구했던 과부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 재판관이 들어줄 생각이 없어요. 근데 과부가 와서 하도 괴롭히니까 어우, 귀찮아서도 내가 해결해 줘야지. 하나님을 좀 괴롭게 해봐라. 근데 그럴 사람이 있겠나? 이렇게 주님 말씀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기도를 너무 안 해요. 두 번째로 소망을 얻지 못하고 사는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을 잘 찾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참 사람들이 지겹게 생각하는 말일 수 있어요. 그저 목사가 설교할 때 하는 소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안 그래도 어려워 죽겠는데 희망이 없는데 뭔 하나님을 또 찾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 바로 그런 잘못된 지식이 삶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찾는 자에게 뭘 주신다고요? 네, 상 주신다고 지난주에 봤잖아요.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을 주세요. 근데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소망이 없죠. 자, 세 번째로 소망을 얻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못 참아요. 인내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 해 전에 서울에서 7인조로 구성된 강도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편의점을 털었던 일당이었는데 잡고 봐서 보니까 놀라운 사실이 이들이 전부 다 대학생이에요. 대학생이 강도짓을 했다. 그것도 가난한 데 사는 사람이 아니라 분당이랑 서초동에 사는 부유층 집안의 멀쩡한 청년들이었고, 게다가 또 학교도 서울 명문 사립대학생들이었습니다. 근데 어찌 된 거냐? 알아보니까 유흥비를 마련하려고 그랬대요. 돈도 있는데 약간 수법이 완전히 전문가 수준이랍니다. 대학생들이니까 머리도 좋아가지고 범행을 위해서 미리 사전 준비를 완벽하게 하고 실행을 옮길 때는 얼마 내로 일을 끝냈느냐? 30초 내로 일을 끝냈어요. 아주 확실하게 했죠. 그리고는 챙긴 돈 가지고 강남의 나이트클럽에 가서 양주값 그리고 팁으로 썼다 그럽니다. 부모님들이 다 잘 살아요. 용돈도 있어요. 부족함이 없는 사람들인데 단지 좀 더 많은 유흥비를 마련하고 좀 더 즐기려고 흉악한 방법으로 편의점에서 강도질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다 잡혔는데 그럼 그들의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단지 즐기는 것이 소망적인 것은 아닙니다.
젊은 옷에 이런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어떤 분들은 늙어서도 놀라고만 하는 분이 있어요. 자, 우리가 보면은 인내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은 참 소망의 힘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19장 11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은 바로 전에 이스라엘을 바벨론에 끌려가게 하시고 10절에서 바로 전절에서 70년이 차면 돌아오게 할 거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이 지금 혼내고 계시기는 한데 그러나 하나님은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기를 원한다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혼나는 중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기를 원하세요. 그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무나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은 또 아닙니다. 소망의 삶을 사는 사람들을 보면 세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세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라고 격려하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아멘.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지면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니엘 경우도 이스라엘이 포로 생활 70년이 되면 풀려날 것이라는 이 예레미야서의 이 말씀의 약속을 알고 기간이 다가오니까 주님께 더욱 열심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 소리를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면 소망을 얻습니다. 특별히 새해를 시작할 때 굉장히 중요한데 내년에 새해 시작하는 첫 주간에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뭐 하던 대로 우리는 항상 하는 거예요. 그냥 특별이라고 붙이는 거지. 안 오시는 분들 오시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시작 자체를 좀 기도하면서 시작을 해보세요. 확실히 좀 다릅니다. 지금부터 마음 준비하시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살아가시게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 큰 소망을 얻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소망이 있는 삶을 사는 사람들의 둘째 특징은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려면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예레미야 29장 13절에서 말씀합니다. 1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개역 성경에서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위대한 성서주석가 매튜 헨리는 이것을 우리 삶의 중요한 좌우명으로 삼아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온 마음 전심으로 구하면 찾고 찾으면 만난다.
찾는데 부지런히 찾아야 된다. 바른 방법을 따라서 찾고 믿음과 소망을 굳건히 해야 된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온 마음, 전심으로 구해야 됩니다. 이 말은 힘과 열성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예배는 뭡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근데 교회를 와서도 하나님과 만났다고 느끼지 못하고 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전심으로 찾지 않으니까. 이 자리에 오셨어도 여러분이 마음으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으셔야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는 거예요. 미국에 어떤 청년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만사에 고민을 많이 해요. 자기 몸에 대해서 걱정하고 돈에 대해서 걱정하고 암에 걸릴까 봐 걱정하고 그야말로 걱정하려고 태어난 사람 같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없어지고 회사도 그만두게 됐습니다. 심각한 신경쇠약으로 고생을 했고 조금만 이상한 소리가 들려도 깜짝깜짝 놀라고 사람들을 대하기가 싫어서 피합니다. 대인기피증이 있고 그리고 괜히 슬퍼서 소리내서 울부짖고 그랬습니다. 하나님한테 버림받았다 이런 생각도 들고 교회는 다니는데 그리고 자살 충동도 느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저 미국 동남부에 있는 플로리다로 떠날 생각을 했습니다. 플로리다는 Sunshine State라고 그러거든요. 태양이 빛나는 주다. 제가 거기서 살았었거든요. 뉴욕에서도 살았고. 근데 생활이 바뀌면 자기 마음도 달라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제가 플로리다에서 14년을 지내봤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잖아요. 교인들이 다 웃어요. 이해가 되세요? 네. 살아보면 꼭 그렇지도 않다 이런 거예요. <laughs> 이분이 플로리다로 떠날 때 그 아버지가 편지 한 통을 줬습니다. 그리고 플로리다에 도착하기 전에는 보지 말아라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그 청년이 플로리다에 와서 얼마간 지내다가 자기 고향에 있을 때에 비해서 조금 더 나아지는 게 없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 편지를 뜯어봤습니다. 대충 이런 내용이었는데, 아들아, 너는 그곳에서 별로 달라졌다는 느낌이 없을 거야. 왜냐하면 너는 쓸데없는 고민하는 습관을 거기까지 그대로 가져갔기 때문이다. 내 몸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 사람의 생각 자체가 바로 그 자신인데 그걸 깨닫고 돌아와라. 그러면 병이 나을 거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이 청년이 그 편지를 읽고는 아주 화가 났어요. 몹시 화가 나서 내가 다시는 집에 안 간다. 이렇게 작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날 밤에 길을 걷다가 마침 어느 교회에서 예배가 진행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갈 곳도 없고 그래서 그냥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근데 그날 목사님께서 잠언 말씀으로 설교를 하셨답니다. 잠언 16장 32절 말씀인데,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처음으로 사물을 바르게 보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어리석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이때까지 이 청년은 세상 모든 다른 사람들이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믿었는데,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깨달은 것은 바뀌어야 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마음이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 다음 날 그는 고향으로 돌아갔고 일주일 뒤에 전에 다녔던 일자리에 복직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지나면서 자기가 실현당할까봐 염려했던 여자친구하고 드디어 결혼까지 하게 됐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행복하게 아이도 하나 낳고 둘도 낳고 셋도 낳고 넷도 낳고 다섯까지 낳고, 그리고 회사에서 이사로 재직하면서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입고 살았습니다. 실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서 그 속에서 참된 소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말씀에서 하나님을 꼭 찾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소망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세 번째 특징은요, 인내하는 것입니다. 참을 줄 아는 거. 소망이 있는 삶을 살려면 우리가 인내해야 됩니다. 본문 로마서 8장 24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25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인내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로렌스 존스라고 하는 미국의 흑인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1907년 아이오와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학업 성적도 뛰어나고 음악적 재능도 뛰어난 분이었는데 좋은 직장을 주겠다 이런 제의도 있었고 계속적으로 음악 공부를 지원하겠다 이런 제안들 전부 거절하고 가난과 문맹에 시달리고 있는 흑인들의 교육을 위해서 일생을 바쳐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흑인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파인우즈 컨트리 학교를 창립을 했는데 말이 거창하게 학교지 산속 빈터에다가 학교를 세우고 통나무 잘라서 책상 대신에 사용하면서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근데 세계 1차 대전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세계 1차 대전 중에 미시시피 중부 지방에서 독일 사람들이 흑인을 선동해서 반란을 일으키려 한다, 이런 유언비어가 떠돌았습니다. 항상 어느 나라에나 유언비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 무렵에 1918년 존스 목사님이 교회에서 설교를 하는데 우연히 백인 청년들이 교회 앞을 지나다가 설교를 들었어요. 들어온 건 아니고. 근데 그 목사님 설교 말 중에 싸우자, 갑옷, 투쟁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 말을 듣고는 그 목사님이 흑인들을 선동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백인 청년들이 사람들한테 가서 말했습니다. 물론 오해였습니다. 근데 흥분한 백인들이 잘못된 정보지만 또 믿고 이 존스 목사님 잡아서 목에다가 밧줄을 감고 끌고 다니면서 마구 때렸습니다. 그리고 산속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불태워 죽이려고 이미 준비를 해놨어요. 미국에서 화형시켜버리겠다고. 기둥에 묶어놓고 불을 붙이려고 했습니다. 근데 마침 어떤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그 태워 죽기 전에 그 빌어먹을 설교나 한번 들어보자. <laughs> 저 목사라 그러는데 어디 마음껏 한번 지껄여보게 해봐. 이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그를 죽이기로 한 폭도들입니다. 존스 목사님이 말을 시작했습니다. 사실대로 얘기했죠. 배우지 못한 흑인들을 깨우쳐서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필요한 존재로 만들려고 하는 자신의 뜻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학교를 창립했을 때 땅, 목재, 현금 이런 걸 기부하면서 교육사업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정성이 있었는데 그게 얼마나 힘이 됐는지 모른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의 말을 듣는 중에 이 백인들이 점차 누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분의 이야기가 끝나니까 한 사람이 나서서 소리쳤습니다. 저 사람 말이 옳은 것 같소. 우리가 지금까지 오해한 거예요. 훌륭한 일을 하는 사람을 우리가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죽여서야 되겠소. 그러면서 우리도 그를 도와줍시다 그러더랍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모자를 벗어서 돌렸습니다. 돈 집어넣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감동받아가지고 이제 기부를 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죽지 않고 기부금 챙겨가지고 <laughs> 내려왔다. 실화입니다. 자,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인내하면 우리는 소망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사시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는 소망 있는 삶을 위해서 첫째로 기도해야 돼요. 둘째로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셋째로 인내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마치기에 앞서서 로마서 8장 26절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구절은 기도에 관해서 아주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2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참으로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신다고 로마서 8장 34절 후반에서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 이 지식을 제대로 갖고 있으면 소망이 끊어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비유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떤 세계적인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 솜씨가 정말 하늘이 준 솜씨였는데, 근데 하루는 그의 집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친구가 찾아왔는데 그 친구 가족이 와서 하룻밤 지내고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마침 그 친구에게 6살 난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나름대로 또 그림의 소질도 있고 이미 그림도 잘 그리는 아이였는데, 그래서 그 아이를 보면서 그 화가가 생각을 했습니다. 친구의 아들이니까 뭔가 좋은 걸 해주고 싶어서 한 가지 좋은 생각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이한테 붓을 쥐게 하고 자기가 그 손을 붙잡고 같이 이렇게 그림을 하나 그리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그림을 선물로 주면 의미 있는 선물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최고의 화가와 함께 그린 작품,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 이야기를 하니까 친구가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아들한테 설명을 해줬어요. 저 아저씨는 세계 최고 화가야. 아저씨께서 네 손을 함께 잡고 그림을 하나 그려줄 건데 그렇게 맡기고 해보렴. 그러면 정말 멋진 작품이 나올 거야. 근데 아들이 싫다고 그래요. 자기 혼자 그리는 게 좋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아버지랑 이 세계적인 화가의 계획이 정말 좋은 계획인데 언제 이런 기회가 오겠습니까? 근데 아이는 그걸 이해 못하니까 협력을 안 하려고 그래요. 근데 아이의 부모들이 그래도 아이를 자꾸 타일렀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한번 해보라 그럽니다. 다행히 이 아이가 마지못한 듯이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 화가의 계획을 따라서 아이와 함께 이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근데 웬걸? 조금 그리다가 이 화가 아저씨가 굉장히 힘들어해요. 왜냐? 이 아이가 협조를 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손에 힘을 잔뜩 주고 지가 주도적으로 하려고.
순순히 협조를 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럽니까? 믿지를 못하니까 그러죠. 이 아저씨에게 자기 손을 맡겼다가 그림 혹시 망칠까 봐 손에 잔뜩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일이 제대로 될 리가 없습니다. 다시 옆에서 아버지가 타이릅니다. 얘야, 그러지 말고 손에 힘 빼. 그리고 아저씨를 좀 믿어. 아저씨가 하는 대로 그대로 하면 정말 최고의 그림이 나와. 이렇게 달래줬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에게 이분이 진짜 최고의 화가다 이렇게 자꾸 타이르니까 얘가 이제는 또 믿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손에 힘을 뺐어요. 그리고 화가 아저씨가 하는 대로 협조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아이 표정이 또 밝지가 않아요. 아저씨 계획을 따르기로 했고 그 신령 믿고 손에 힘을 놓기는 놨는데 희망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지 생각에. 과연 내가 좋아하는 걸 잘 그릴까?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아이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가 또 옆에서 말해줘요. 얘야, 희망을 가져라. 아저씨가 그리는 그림은 항상 누가 봐도 최고의 그림이 돼. 희망을 가져야 그리는 일이 즐겁지 않겠니? 그래서 드디어 아이가 마음의 소망을 품기 시작을 했습니다. 좀 참고 따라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기대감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을 해요. 사실 조금씩 보니까 아저씨가 그리는 것이 보통 솜씨가 아니에요. 정말 뭔가 다릅니다. 이제 아이가 최고의 화가의 계획을 따라서 믿음을 가지고 협조하면서 또 소망을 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물론 최고의 그림이 또 하나 탄생했습니다. 이 비유에서 최고의 화가는 하나님이시고 6살 난 아이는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우리 옆에서 자꾸 타이르시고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과 비교될 수 없이 위대하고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계획을 깨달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계획에 믿음을 가지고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해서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믿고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 최고의 그림을 보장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 그림이 최고가 되려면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불만과 우울함 속에서 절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찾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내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소망을 가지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아름다운 결과를 바라보며 복되게 살아가고 감사하며 살아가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